가는 곳 모두가 볼거리, 발길 닿는 곳 모두가 전설인 곳. 최근 유네스코 등재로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전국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 부여군을 일컫는 말이다. 부여는 군 전체가 문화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문화유산을 자랑하는 고장이다. 부여군이 요즘 전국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까지 연간 600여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올 정도로 위상이 높아지고 있는 데는 뚝심 하나 믿고 운동화 군수를 자처하고 있는 이용우 군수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지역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경영 마인드, 지방자치에 대한 현장 경험이 자신의 무기라며 불필요한 격식을 꺼리는 이용우 부여군수의 하루를 들여다봤다. 7시 30분, 군수가 된 지 7년 동안 변함없이 집을 나서는 이군수.
안녕하세요.
집무실에 도착한 후 하루의 일정을 꼼꼼히 체크한다. 8시 30분, 2017년 주요 업무보고 회의로 이군수의 공식 일정이 시작된다.
항공산업단지 하고 이 철도 문제 같은 경우는
이군수의 주요 관심은 항공산업단지 조성사업과 6성급 특급 호텔 유치다. 시시콜콜 챙기며 준비에 만전을 기하라고 지시하는 회의 모습은 국민들을 대하는 평소 모습과는 사뭇 다르다.
관련돼서 국토부라든가 수자원공사 측하고의 면담이 필요할 시에는 나도 언제든지 가서 만날 테니까.
이군수는 시간을 분단위로 쪼개며 이어지는 일정 속에서도 군민들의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노력 또한 소홀히 여기지 않는다. 간단히 식사를 마친 이군수는 오후 일정을 위해 부여 소방서로 향한다. 소방서에서 실시하는 심폐소생술 교육장을 찾아 독거노인 재가관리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에도 이군수의 따뜻한 마음이 묻어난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어르신들한테는 여러분들이 그 어르신들이 딸입니다. 어떻게 보면 딸보다도 더 소중한 효녀들이에요. 요즘 효에 대한 개념이 바뀌었답니다. 어르신들이 그 고독하고 외롭고 힘든 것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또 그렇게 하시고 가면 어르신들이 힐링이 되십니다. 힐링이. 참으로 고맙고 감사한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좀 잘 지냈습니까?
그를 한 번 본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군수인지 동네 형인지 헛갈릴 정도다.
네? 바쁘시죠? 별일 없었죠? 네. 엊그제 여기 세배하러 왔다가 내가 보고.
지근거리에서 보좌하는 직원들조차도 소탈한 그의 말투와 행동 때문에 가끔 실수를 한다.
조합장님, 예. 고맙습니다. 아, 조합장님도 왔잖아요, 조합장님도. 예.
군수님을 지근거리에서 모시다 보니까 현장에 다니실 때 그 동네 형처럼 때로는 동네 후배처럼 너무 격의 없이 지내시는 모습을 보고요. 저희한테도 어쩔 때는 군수님인가 동네 그냥 어른인가 형인가 착각할 정도로 그렇게 대해주십니다.
활기차고 발전하는 그런 한 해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는 군수가 되기 전에도 10여 년간 지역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일하며 짧지 않은 시간을 지역의 구석구석을 돌아보며 지역 발전을 위해 때로는 아들로, 때로는 형 역할도 마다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동안 여러 우리 어르신들께서 우리 군정에 직접 참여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많은 역할과 성과들을 좀 냈습니다. 예.
이런 이 군수의 경력과 열정을 본 국민들은 그를 두 번이나 군수로 선택했다.
드세요. 예? 사과 하나 먹어야 되겠다.
이 군수는 국민들에게 철인으로 불린다. 부지런한 것도 그렇지만 휴일도 늘 국민들 곁을 챙기는 그의 자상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휴일 새벽부터 지역 곳곳을 누비며 국민들과 소통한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보좌관 시절부터 시작한 그의 휴일 출근은 벌써 20년째를 맞는다.
아이고, 의원님, 고맙습니다. 예. 예, 아이고, 우리 회장님, 고맙습니다. 예.
이 군수의 이 같은 정성은 국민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긴다.
이야, 아유, 잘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 지역 군정을 위해서 노심초사 군정 살피는데 힘을 주시고 또 우리 군민들이 추앙을 하면서 존경하죠. 그분을. 훌륭한 분이죠.
이 군수 취임 후 부여 지역은 많이 달라졌다. 가장 큰 변화는 문화, 관광, 레저, 휴양도시로 거듭나고 있다는 점이다. 그가 처음 군수로 취임한 2010년 당시 부여 지역 경기 상황은 비참했다. 부여는 최근 백제 역사 유적지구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로 희망에 차있다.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 이 군수는 올해 서부 내륙권 광역관광개발사업, 항공산업단지 조성, 특급 호텔 조성 등 굵직한 대형 사업 유치에 사활을 걸었다.
우리 군에서 올해 이제 즐기는 관광 기반 구축을 위한 사업 중에 하나가 이 항공산업단지 조성인데 현재 지금 기본 용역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중반 중에 그 활주로하고 격납고하고 정비소를 이곳에 만들고, 그리고 저 강 쪽으로는 수상비행장도 나중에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건너편 쪽에는 항공산업단지를 조성할 계획인데, 이것이 만들어지면은 1,000개 이상의 일자리가 나온다고 그러고 있고, 또 경제 유발 효과는 수백억에 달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우리 부여가 항공산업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고, 이와 함께 또 올해 안에 항공 관련 학교를 저희가 지금 유치를 해서 내년도에 개교할 그런 계획입니다. 2015년도에 우리 백제역사유적지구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면서 사실 세계인들의 시선이 우리 부여로 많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최고급 6성급 호텔을 저희가 지금 유치를 추진하고 있는데, 지금 조감도 갖고 온 거 보니까 20층 규모로 해서 아주 멋진 그림을 좀 그려왔는데, 아주 그게 들어오면 우리 국내 관광객들한테 큰 어떤 그 쉬고 또 머물고 힐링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부여가 세계적인 역사문화 관광도시로서의 어떤 품격을 갖추는데 크게 기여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딛는 걸음걸음이 부여의 위상과 국민의 행복임을 알기에 오늘도 이 군수는 희망의 한 걸음을 내딛는다.